안녕하세요, 셀럽 여러분, 세림입니다. 어, 지금 현재 시각 아침 여덟 시. 뭐야? 오늘 간만에 엄청 일찍 일어나서 일어나자마자 씻고 간단하게 메이크업하고 나갈 준비를 했고요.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냐면 바로바로 간만에 돌아온 세림새끼! 근데 약간의 일상을 곁들인, 그리고 약간의 주제가 있는, 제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언제였지? 이, 삼 년 전쯤부터 홍대에 있는 시나모롤 카페에 이 년을 꽉 채워서 알바를 했었어요. 근데 가끔씩 요즘에 시나모롤 카페 일하러는 안 나가세요? 라는 댓글을 종종 봤는데, 그게 이제 이 년을 파트타임으로 꽉 채워서 일하면은 정규직으로 전환을 해야 하는 법이 있어요. 그래서 정규직으로 일하면 이제 풀타임으로 근무를 해야 되는데 그건 조금 어려웠어서 쉬고 있었거든요. 이 년을 꽉 채웠었기 때문에. 근데 제가 오늘 시나모롤 카페로 복귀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지금 지역이 너무 멀어졌기 때문에 지역 멀어지고도 출근을 계속 하고 있긴 했었거든요. 근데 자주 출근을 하는 게 사실 쉽지는 않아서 지역이 지역인지라 사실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러브콜이 왔지 뭡니까? 다시 돌아와 달라는 그 매니저님의 <laughs> 호출로 일주일에 한 번만 비는 타임이 있어가지고 제가 출근을 다시 하게 됐고요. 그래서 오늘 다시 첫 출근 날인데 아침도 좀 챙겨 먹고, 제가 어제 배고픈 상태로 잠들었더니 지금 너무 배고프거든요. 아침도 챙겨 먹고, 그리고 예전에 일했던 것보다 한 시간 더 일하거든요. 그래서 끝나면 엄청 배고플 것 같아서 간단한 도시락도 싸가서 점심도 먹고, 그리고 이따 집에 돌아와서는 맛있게 집에서 저녁도 해먹는 그런 세끼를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세림 세끼는 약간의 테마가 있어요. 뭐냐면은 약간 제가 요즘 다이어트도 하고 있지만은 제로 음식이 엄청 잘 나오잖아요. 어, 부은 거 봐. 제로 음식이 엄청 잘 나오는데 어? 이런 것도 제로가 나와? 싶은 카테고리에서도 제로가 몇 개 있어서 그거를 조금 테마로 잡아서 아침, 점심, 저녁을 만들려고 하는데, 일단 오늘 아침은 뭐냐? 제가 어제 자기 전부터 벼르고 있던 제로 슈거 비빔면! 아, 물론 알고 있어요. 아무리 제로 슈거여도 요거 면 많이 먹으면 살찌는 거 다 알고 있고, 그래 봤자라는 거 저도 다 보지 않아도 알고 있지만, 그래도 사람 마음이라는 게 한 번쯤 별미로 다이어트 할 때도 제로 슈거 죄책감 좀 덜하게 먹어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요거를 저는 한 삼분의 이 개 정도 해가지고 오이 썰어놓고 단백질이랑 해가지고 간단하고 빠르게 후루룩 만들어 먹으려고 하거든요. 여러분, 제 최애 그릇 다들 아시죠? 아르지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요 누들 보울, 그릇으로도 쓸 수 있지만 라면 하나 끓여 먹기에 너무 딱 좋아서 진짜 몇 년째 찐으로 제일 잘 쓰고 있는 저의 최애 그릇이 요 버터크림색이 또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호딱 하나 끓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아마 이 영상 올라가는 날 진짜 오랜만에 마켓을 오픈하게 됐는데, 이제까지 제 영상 보시다가 관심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꼭 놓치지 마시고 마켓 기간에 만나보시길 바라겠고, 자세한 설명은 또 이따가 저녁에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요거다가 이렇게 올려서 그냥 바로 불을 켜면 돼요. 이렇게 물 끓여놔주고, 저의 사랑 오이, 오이를 미리 채 썰어놔줄게요.
이렇게 오이. 물이 금방 끓거든요? 이게 과연 제가 비빔면을 진짜 좋아하는데 맛이 어떨지. 한 삼분의 이 개만 이렇게 바로 끓여놓고, 비빔면이랑 또 제일 잘 어울리는 게 삼겹살도 있지만 골뱅이! 요거 골빈면에 딱으로 이렇게 조그만한 버전으로 나왔더라고요. 일 인분씩. 요거 하나 해가지고 같이 먹을 거고, 요채로 가져와서 그냥 물은 버려주고 요거를 식혀서 그냥 이걸 그릇으로 같이 쓰거든요. 그냥 라면 끓여 먹을 땐 그냥 그대로 먹으면 되지만 요거는 헹궈서, 헹구면서 저 그릇도 차갑게 식혀요. 그릇도 잘 빨아서 면 담아주고, 그게 딱 귀여운 양으로 들어있네요. 요것도 물기 한번 빼서 짠! 오이 잔뜩. 소스도 반에서 삼분의 이 정도? 약간의 단백질 보충. 반숙란 하나 까가지고. 아, 나 더럽게 까지네. 슉 올려주면은 이야! 맛있겠쥬? 후딱 먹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어. <laughs> 이렇게 잘 비벼가지고. 이게 원래 비빔면이랑 맛이 같으면 진짜 대박이긴 한데 뭔가 면 느낌이 살짝 다르거든요? 일단 계란. 음. 오이랑 골뱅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음? 뭐야 이 면! 아니 다른데요? 이 면 옛날에 그 약간 오리엔탈 소스 같은 거에 비벼 먹는 그 샐러드 면이라고 잠깐 나왔던 그 면이 있거든요? 뭔 제품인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약간 면이 좀 더 쫄깃쫄깃한, 좀 더 전분기 있는 면이에요. 달라요 완전. 완전 백 퍼센트 밀가루 면이 아닌 것 같은데? 소스도 사실 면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또 좀 다르고 대체당이라서 좀 맛이 다르겠죠? 이건 비빔면이 아니야! 그냥 다른, 다른 제품이야. 칼로리를 낮추거나 다이어트 느낌을 내려고 면을, 전분을 넣어서 만들었나? 아, 이거 적혀있네. 더 쫄깃하게 글루텐이 더 들어갔는데요? 면이 완전 달라요. 확실히 당만 영 그램이고 나머지는 다 똑같네. 나트륨이나 탄수화물 다 비슷해서 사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그냥 제로라고 해서 막 먹으시면 안 되고 면은 반만 하고 야채를 많이 넣고 단백질도 챙겨서 먹어야 그나마 그나마 약간 특식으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아니면 유지어터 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근데 뭐 원래 비빔면 맛을 생각하면 조금 실망일 수는 있겠는데 그래도 이런 제로 열풍이 부는 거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알룰로스가 들어갔구나. 주야 쫄깃쫄깃한 면보다 원래 그냥 그 밀가루 얇은 면 맛이 훨씬 좋네요. 뭔가 이거는 내가 아는 비빔면의 면의 식감이 아니야. 음, 그래도 오랜만에 자극적인 면 먹으니까 맛있네요. 골뱅이랑 잘 어울리긴 한다.
음. 저 새로 나온 골뱅이 캔 양이 딱 일 인분에 맞는다. 음. 그리고 가서 일 끝나자마자 점심으로 먹을 샌드위치를 호딱 싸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시간이 없거든요. 제가 요즘 약간 빠진 신박한 제로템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진짜 다양한 시중에 제로템이 나왔지만 바로 제로 슈가 소불고기! 제가 최근에 쿠팡에서 이거를 발견하고 한 팩을 되게 다양하게 해먹어봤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이 간장 그 딱 불고기 양념인데 사실 불고기는 설탕이 많이 들어가가지고 다이어터들한테 좀 그렇잖아요. 근데 이거는 알룰로스가 대신 들어가서 그냥 다이어트 할 때도 이것저것 활용해서 해먹기 좋아요. 그냥 밥 반찬으로 먹어도 되고 오늘처럼 샌드위치, 불고기 샌드위치로 만들어서 싸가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휘리릭 볶아줄 거고, 그리고 제가 다이어트 때 잘 먹는 요거 통밀 치아바타, 요것도 성분이 나쁘지 않거든요. 요 빵에다가 샌드위치처럼 요 불고기는 이렇게 썰어가지고 토스팅을 해보겠습니다. 얇고 소고기랑 금방 익거든요. 요 하바티 치즈, 불고기엔 또 치즈죠? 아까 쓰다가 남은 오이도 좀 썰어서 넣어줄까봐요. 야채도 넣어줄 건데 요거 씻어올게요. 요거 깔아놓고 요 토스팅된 빵, 마요네즈를 깔고 오이 올리고 약간의 스리라차, 이것도 다 제로 소스거든요? 야채 깔고 빵이 좀 작다. 위에다가 아까 그 제로 불고기 이렇게 가득. 어우, 안돼, 도망치지 마. 살짝 발라서. 어우, 너무 넘쳐버렸어. 괜찮아, 괜찮아. 일단 입에 들어가면 다 그게 샌드위치니까. 빵을 올려. 중요한 건 뭐다? 싸버리는 것이다. 짠! <laughs> 이렇게 해서 반 잘라가지고 먹으면 돼요. 어쨌든 맛있을 거예요. 불고기랑 야채랑 가득 넣었으니까. 이 샌드위치 싸들고 호딱 빨리 나가야겠습니다. 옷을 마저 입고 출근을 하러 갈게요. 그럼 카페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겁나 뛰었네. 지하철 타러 갑니다. 오랜만이다. 아. 음.
여기
너무 배고파서 밥 먹고 가려고요.
위에 주술회전 하고 있잖아요.
응, 그건데 그거 예약 안 해도 갈 수 있어요? 어, 개 많은데? 셋이 걸로 해야겠다.
네, 맛있다. 퇴근하고 밥 먹었는데 오늘 마침 주술회전 카페가 오 층에 열린다고 해가지고 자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경하고 가려고요.
저희가 지금 원래 드링크당 하나.
네, 보조개토 케이크랑요.
네.
그다음에 그린 티 라떼.
음. 네, 감사합니다. 일단 고조는 하나 나왔거든요. 근데 이거 아크릴로 바꾸는 거 있어서 아크릴로 바꿨는데 이건 고조로 안 나오겠지? <laughs> 헉! 어, 터지다. 어, 완전 잘 나왔는데 벌써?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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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오오오오. 잘 나옴 나름. 저는 출근하고 집에 돌아와서 너무 피곤한 거예요. 오랜만에 <laughs> 일찍 일어나서 집 밖에 멀리 나가서 오랜만에 또 서 있는 좀 체력적인 일을 했더니 너무 피곤해서 깜빡 졸았다가 배가 너무 또 고파져서 <laughs> 후딱 저녁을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 저녁은 뭘 먹으려고 하냐면은 제가 최근에 냉부해를 또 굉장히 재밌게 보고 있거든요. 또 최강록 셰프님 진짜 진짜 좋아하는데 최근에 봤던 화 중에서 제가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 너무 궁금해서 무슨 맛인지 상상이 안 가가지고 꼭 만들어 먹어보고 싶었던 나좀 낫또 파스타를 만들어 먹어보려고 합니다. 약간 낫또 김 파스타 느낌인데 게스트로 나왔던 분이 냉장고에 낫또 닭가슴살 김치를 빨리 소진시킬 수 있는 레시피를 주문한 거였는데 그래서 그렇게 나온 거였거든요. 네, 저도 마침 뭐 낫또도 있고 김치도 있고 그리고 닭가슴살은 제가 어제 나름의 치팅 데이로 또 오늘 나름 제로 특집이라고 했잖아요. 요 치킨 플러스라는 브랜드에서 제로 슈가 양념치킨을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먹고 많이 남았는데 어차피 지금 빨리 먹어야 되거든요. 살을 발라가지고 닭가슴살 대신에 좀 토핑으로 넣어서 단백질을 보충하고 낫또랑 김을 활용해서 파스타를 만들어 먹어보려고 합니다. 요즘 또 제가 빠진 레시피가 하나 있는데 약간 유행인데 다이어트하면 또 칩 같은 거 있죠. 과자 같은 거 그런 게 너무 땡길 때가 있거든요, 가끔. 그럴 때 양파를 슬라이스 해가지고 치즈랑 해가지고 에어프라이어나 오븐에 구워가지고 되게 바삭바삭하게 치즈 양파 칩을 만들어서 먹더라고요. 근데 저도 예전에 한번 만들어 먹어봤는데 되게 맛있었어가지고 그것도 사이드로 만들어서 같이 호화스럽게 맛있게 저녁을 만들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 이거 먼저 돌려놔야 되거든요. 좀 시간이 걸려서.
요 누들 보울이 제 최애긴 한데 은근히 요 오븐 파트 잘 쓰신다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저도 이거 <laughs> 진짜 좀 잘 쓰거든요, 은근. 왜냐면은 일단 에어프라이기에 쏙 들어가요. 그래서 에어프라이기 용기로 진짜 잘 쓰고, 또 항상 블랙 썼었는데 이번에 화이트도 있어가지고 딱 오븐 용기로도 좋고 그냥 여기다 감바스도 해먹고 이것저것 뭔가 담아서 또 여기다가 가스에다 바로 놓아서 요리할 수 있으니까 이거 은근 많이 쓰이더라고요. 치즈 양파칩도 딱 여기다 만들어 먹었는데 딱이야. 이거를 먼저 만들어서 에어프라이기에 돌려놓으려고요. 되게 쉬워요. 치즈를 그냥 좀 얇게 깔고 양파를 이렇게 슬라이스 해가지고 어니언 링처럼 올려주면 끝이거든요. 이런 느낌? 이렇게 올려서 소금 후추 약간? 치즈에도 간이 있어가지고 많이 안 뿌려줘도 돼요. 에어프라이기에 이십 분 봐가면서 너무 타지 않게끔 바짝 돌려주는 게 포인트예요. 이렇게 에어프라이기에 이게 쏙 들어가더라니까요. 이렇게 쏙 넣고 이십 분 돌려놓으면은 아주 지글지글 바삭바삭하게 잘 익을 겁니다. 그 다음에 나좀낫또 파스타. 파스타 끓여줄 용도로 이게 그때 예전에 이 영상에서 동생한테 새로 나왔다고 선물해주기도 한 새로운 신상 라인인데요. 바지크 보울이라고 해서 볼로도 그릇으로도 쓸 수 있지만 여기 바로 이렇게 놓고 냄비처럼 끓여서도 사용할 수 있는 좀 활용도가 높은 아이거든요. 그래서 은근히 이것도 세 가지 사이즈별로 좀 휘뚜루마뚜루 잘 쓰이는데, 큰 거는 약간 마라탕 같은 거 시켜먹고 남은 거에다가 더 넣어가지고 팍팍 끓여 먹기에도 좋아서 대용량으로 뭐 끓일 때도 괜찮고, 이 중간 사이즈도 은근히 그냥 뭐 하나 끓여 먹기 조그만한 찌개나 사실 이것도 라면 끓여 먹기도 좋고 이게 좀 널찍해가지고 좀 더 안정감이 있거든요. 아무거나 끓여 먹기 좋고, 여기 중간 사이즈에다가 베이스, 김국 베이스를 여기다 끓여보려고요. 김자반, 낫또, 김치, 그리고 닭가슴살 뭐 아무거나 넣어도 되는데 어제 남은 제로 슈거 치킨 이거 살 발라가지고 넣어서 한번 후루룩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불 켜서 물 적당량 붓고 김자반 넣어서 김국을 만들어요. 여기다가 다진 마늘, 참치액 넣으시더라고요. 참치액 한 스푼. 나중에 간은 봐가면서 맞출게요. 참치액 한 스푼, 김치 잘게 썰어가지고 좀 넣어주고, 그리고 요 먹고 남은 치킨 요 살코기 별대로 찢어가지고 넣어가지고 단백질 보충. 제로 양념이 살짝쿵 같이 들어가서 더 맛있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닭가슴살 찢어가지고 이것도 투하. 약간 끔찍한 혼종이 되고 있는 것 같지만 셰프님도 약간 끔찍한 혼종 같다고 김풍님한테 놀림을 받았었던 그 짤이 나오거든요. <laughs> 근데 맛은 되게 막 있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저의 사랑 낫또! 저는 낫또를 워낙 원래도 좋아해서 이거 무즙 소스 낫또거든요. 이 소스도 다 넣으라고 같이 쓰라고 하셔가지고 넣어서 이렇게 섞은 낫또도 투하. 같이 끓여. 면은 그냥 이 파스타 쿠커에다가 제가 다이어트 할 때 먹는 양 항상 딱 오십 그램, 오십 그램 이렇게 넣어주고 뜨거운 물, 뜨거운 물 받아서 소금 한 꼬집 넣고 요거는 삼 분 바로 돌려줄게요. 그동안 나중에 토핑으로 올릴 파! 파도 이렇게 준비해놓고 맛이랑 간을 살짝 봐볼까? 어떤 맛이지? 어? 청국장! 어, 되게 맛있는 청국장, 김청국장 맛이 나요. 맛있다. 간이 딱 좋은데? 참치액 한 스푼 넣었을 뿐인데 마침 딱 다 됐거든요? 요거 파스타 물 버려주고 면수 살짝 남겨서 파스타면 투하. 이 베이스랑 같이 한번 끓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또 킥이 뭐냐? 버터를 넣으시더라고요. 맛이 없을 수가 없겠다. 버터 쏙 넣어가지고 같이 녹여주면서 볶아볶아. 냉털 다이어터 자취 요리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요렇게 웬만큼 다 이 소스랑 합체가 됐으면 불 끄고, 사실 요대로 먹어도 무방은 하지만 또 요런 예쁜 파스타 접시가 있는데 여기다가 또 예쁘게 세팅을 해서 먹어봅시다. 요렇게 찔러 넣어서 돌돌돌돌 감은 면을 이렇게 가운데쯤에다가 이렇게 놓고 주변으로 낫또 김 소스 이렇게 올리고 파! 파가 여기 또 킥이거든요. 파 올리고 마지막으로 계란 노른자! 계란 노른자 하나 쏙 올려서 터트려가지고 먹으면 yes! 짠! 낫또 김 파스타 완성입니다. 어서 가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침 요 이십 분도 딱 다 됐거든요. 헉, 대박! 슈로롱! 오! 이렇게 바싹 구웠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저녁을 멋들어지게 만들어봤습니다. 휴! 맛있겠다. 냉부를 보면서 먹으면 딱이겠어. 일단 한번 맛을 봅시다. 되게 맛있어 보이거든요. 노른자 이렇게 비벼가지고 닭가슴살이랑 낫또 김 베이스랑 이렇게 해가지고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다. 되게 그 낫또의 끈적끈적한 맛도 살짝 살아있으면서 감칠맛이 엄청나요. 간을 막 딱히 딱히 많이 안 했는데도 은근 짭짤하고 김이랑 김치랑 낫또 소스도 들어갔으니까. 음! 야, 최강록 셰프님 거 틀어놓고 복습. 음! 김치도 되게 잘 어울린다. 보이세요? 엄청 얇고 바삭하게 된 거? 음! 진짜 딱이야. 좀 식혀서 먹어. 너무 뜨거워. 음! 음! 이렇게 과자처럼 잘라가지고. 음!
자, 저녁 먹고 조금 쉬다가 싹 씻고 잘 준비도 마치고 왔는데요. 아, 확실히 서울로 <laughs> 출근하고 갔다 오니까 하루가 짧네요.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부터 저의 찐 최애 주방용품인 아르지의 그릇들 진짜 오랜만에 돌아온 삼 차 마켓이 시작되는데요. 이번에는 새로 나온 색깔 제품도 포함해서 좀 다양하게 라인업을 준비해봤어요. 제가 그렇게 마켓을 자주 하거나 열심히 <laughs> 소개하거나 홍보하지는 못함에도 사실 많은 분들이 마켓을 열 때마다 좋아해 주시고 또 기다려주시고 해가지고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좀 최대한 다양한 라인업으로 이번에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필요하신 거 속속 골라서 구매하실 수 있도록. 사실 근데 또 재료 단가가 또 많이 올라가지고 단가 자체도 되게 많이 올라갔다고 하는데 어쨌든 최대한 저렴한 할인가로 최소 삼십 대 후반에서 거진 모든 제품이 사십 퍼센트대 할인율로 구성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laughs> 제가 주방에 항상 쓰고 있는 다양한 제품들 한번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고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가져와 볼게요. 자, 일단 가장 가장 많이들 좋아해주시고 반응도 좋고 저도 제일 많이 쓰는 바로 요거! 법랑 누들보울인데 요거는 가장 인기도 많고 이번에 새 컬러 법랑 누들보울 많이들 아시겠지만 그대로 화구 위에 올려서 라면 한 개 끓여 먹기에 정말 딱 좋은, 끓여 먹지 않더라도 그냥 연기로 보울로 사용하기도 너무 좋은 아이템인데 인덕션 하이라이트 가스렌지 오븐 다 되고 여기 모두 전체에 적용되는 얘기지만 법랑 소재 특성상 전자레인지만 안 됩니다. 근데 법랑 소재 자체가 처음 받아보시면 조금 어 약간 특이한 소재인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게 긁힘이나 떨어져도 손상 같은 것도 거의 없고 유리질 특수 코팅이 돼 있거든요. 되게 오랫동안 위생 걱정 없이 튼튼하게 사용할 수 있는 소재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라면 끓여 먹는 그 시기라서 동생도 저도 제일 좋아하는 이 법랑 누들 보울 크림 화이트도 동일한 가격이고 블랙 컬러는 사실 이 법랑 소재 또 뭐 그을림이나 색배임은 없냐고 많이 여쭤보셨는데 색배임은 일단 진짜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되고 그을림 같은 경우에는 물 묻힌 상태에서 센 불로 조리하면 그을음이 잘 생겨요, 여러분. 그래서 센 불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또 이렇게 블랙 컬러를 사용하시는 것도 나름의 <laughs> 그 시기랄까? 이게 티가 하나도 안 나거든요. 그래서 이거 되게 오래 썼는데도 되게 깨끗해요. 그게 고민이신 분들은 블랙 컬러도 추천합니다. 할인가도 더 높아서. 법랑 누들보울 같은 경우에는 제일 인기가 많기도 해서 제가 브랜드 측에서 특별 이벤트도 좀 받아왔거든요. 선착순 한정 오십 분께 누들보울 천 원을 더 할인받아서 구매하실 수 있는 쿠폰을 발급해드린다고 합니다. 놓치지 말고 할인받으셔가지고 구매하시길 바라겠고 다음 옵션은 요 법랑 핸디 보울. 요것도 지난번엔 없었던 새로운 옵션인데요. 십칠 센티미터인데 은근히 활용도가 되게 좋아요. 샐러드 담아 먹는다거나 뭐 시리얼 볼로도 좋고 요거트 볼 간단하게 뭐 담아 먹을 때 되게 좋은 사이즈여가지고 요거 크림 색상도 구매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건 개인적으로 제가 정말 좋아하고 잘 쓰는 파스타 보울. 일단 디자인도 너무 귀엽고 그리고 이거 자체로도 사실 끓일 수 있어가지고 활용도도 좋고 크림 색상이라 되게 예쁘고요. 그 다음 옵션은 요 스프 바트. 요것도 은근히 좋아해 주시는데 조그만한 거 담아 먹기에도 좋고 요리 재료 같은 거 담아놓을 때도 저는 개인적으로 잘 쓰고, 그리고 이런 식판들이랑 같이 활용할 때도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얹어서 국물 있는 요리 같이 먹는다거나 큰 식판에도 여기에 사이즈가 딱 맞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리고 요 오븐 파트! 요게 사실 검은색 버전으로 제가 잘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화이트가 나왔습니다. 더 깔끔한 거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화이트인데 에어프라이기나 오븐 같은 데 쏙 넣어가지고 바트로 활용하기도 좋고 그냥 이 자체로 약간 탕 같은 거 어묵탕이나 아니면 감바스 대용량으로 하거나, 저는 예전에 라자냐도 이걸로 구웠었고 활용하기가 은근 좋아서 이것도 후기랑 반응이 되게 좋았었는데 또 화이트만 있으면 서운하잖아요? 블랙! 이것도 이제 아까 그것처럼 그을림 걱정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사실 검은색에 손이 저는 더 많이 가긴 하더라고요. 이게 이제 손님용으로는 예쁘고. 그리고 이것도 바지크 볼인데 이십일 센티미터가 있고 이십오 센티미터가 있어요. 이거 그냥 냄비로 활용할 수도 있고 볼로도 활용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좋거든요. 간단한 거 뭐 끓여 먹을 때, 라면 끓여 먹을 때 좀 더 넓어서 안정적이기도 하고, 그리고 특히 이 이십오 센티미터 같은 경우에는 자취생들도 꼭 한 번씩 용량 좀 크게 끓여 먹을 때 있잖아요. 냄비로도 쓸 수 있어가지고 활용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랜만에 다시 돌아온 식판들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식판 둘 다 이번에는 가지고 왔는데요. 이 디비제 식판 미니 사이즈는 이십오 센티미터고 조금 더 쪼만해서 좀 더 컴팩트한 느낌인데요. 저는 다이어트 할 때라던가 아니면 자취생분들 설거지 한 개만 나오기용으로 굉장히 잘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밥 이나 샐러드, 여기 반찬, 단백질거리, 그리고 여기 조그만하게 홈이 있어서 여기 소스 같은 거 있죠. 저당 쌈장, 뭐 소금 이런 거 같이 담아서 내면은 깔끔하기도 하고 예쁘고 활용도도 좋아서 요런 식판도 많이 쓰고, 그리고 요 큰 one plate 식판 삼십 센티미터짜리도 찾으시는 분들이 계셔서 요번에 가지고 왔는데 요거는 좀 더 칸이 더 나눠져 있어서 더 다양하게 많이 담을 수 있고 활용도도 좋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소스나 소금이나 이런 것도 크게 크게 넣을 수 있고, 이런 식판 같은 거 한 번에 담아 먹는 거 필요하셨던 분들은 이번에 꼭 놓치지 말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너무나 잘 사용하고 애정하는 아르지 제품들 마켓 소식까지 알려드리면서 어, 오늘의 간만에 돌아왔던 짧고 굵은 세림새끼 겸 짧은 일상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고요. 또 이제 제가 중간중간에 인스타로 다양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제 인스타 놀러와 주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매 인증 이벤트도 준비돼 있으니까 더보기도 참고해주시고, 그러면은 봐주신 여러분 오늘도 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셀럽 여러분 모두 안녕!